패배.
가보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템을 수학의 낯을 가. 그 후, 그 후반을 보는 거야.
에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후반에 후반에 후반을 보는 거야. 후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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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반에. <laughs> 아니, 무리하지 말고 갱 올 때까지 씨에스만 먹어.
무리와 캐리는 한 끗 차이였어.
아, 뭐 그렇긴 하지만
비열한 자식. 너가 그렇게 잘해? 아.
어, 잘하는 것 같은데?
어. 아. 우리 원딜 뭐해?
어, 좀 뜯음. 딜 넣었잖아. 딜 넣은 거 안 보임? 아, 우리 원딜 원, 아, 우리 원딜 나지. <laughs>
남 탓도 다 가면서 하세요?
아우, 아유, 아유, 미안.
에?
<laughs>
에헤, 뭐 자기가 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막, 어? 어, 어, 뭐, 어,
뭐하셈?
알려주잖아요.
오호, 오호, 까비. 오호.
어? 그랩이 빠졌어.
가, 가, 그럼.
그랩이 빠졌어? 그랩이 빠졌어. 너 마나 없지? 여기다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아!
와, 씨. 아, 이게 미, 이걸 블리츠크랭크가 맞냐?
상치가. 오케이, 우리 원딜 실력 잘 봤고요.
음, 블리츠크랭크는 나쁘지 않네. 뭐가 왔다, 뭐가 왔다, 뭐가 왔다.
벌어진 거다.
난 죽었다.
일로 와, 좀, 좀 더 빼, 좀 더 빼, 좀 더 빼. 아, 이거 때리지. 센스가 없네, 센스.
그걸 때릴 수가 없었어. 뒤쪽에 있었잖아, 뒤쪽에.
너는 여기야. 아, 하지 마세요.
아우, 진짜, 씨.
어? 아, 이거.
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!
응, 안 죽여?
아, 까비. 아, 안 죽었어? 아, 채굴 좀 하고 싶었는데 채굴 못하겠네, 이거.
어, 안 돼!
그냥 앞에 좀 죽여. 처형당하지, 그냥.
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못 쓰고 올 것 같아. 됐어. 템은 완성됐어.
어, 너 뭐냐? 뭐야, 던지는 거야?
<laughs> 리볼 왜 여기 있냐?
뭐야? 아, 에, 개쎄.
죽었다. 아!
개쎄.
리신 왔다. 오케이, good. 제압 골드. 빠져야겠다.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애들 온다. 내가 느리게 해줬다. 아! Q가 안 나갔어. 음.
참신한 의견은
야, 이거, 야, 이거 뒤에 오겠다.
아니야, 밀어, 밀어, 밀어. 아, 루시안 없어, 지금.
아니, 그게 아니라 애들 올 것 같다니까?
아니, 아니, 때려. 괜찮아.
이거 봐. 잘 끌면 이긴다니까?
죽여. 바이, 바이, 바이. 블랭부터, 블랭부터, 블랭부터.
응.
내가 바이 커버 쳐줄게. 오케이, 손절.
아니! 조금만 더 도와주면은 잡는데! 아, 진짜! 아, 잡으면 승전보, 아, 나 승전보 없구나, 그래.
말라줘라, 블랭, 블랭. 손절, 손절, 손절. 빠른 손절, 빠른 손절. 그림 육 초인데.
끌어봐, 끌어봐. 끌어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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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케이, 나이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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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.
아, 이거 딸 수 있는데?
에이.
빠지고. Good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넌, 넌 뭔데 와서 깝치냐?
뒤에 루시안이 있잖아.
루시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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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안.
보고 있는데, 우리 팀 지금 다, 다 죽었는데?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 오케이. 손절.
때리지 마세요.
아유, 힘들어, 씨. <laughs>
아, 개 같은 자식.
난 봤다. 뒤쪽에, 뒤쪽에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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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니, 버릴 건데.
이러면 싸워야지. 리븐, 리븐부터, 리븐부터.
음.
리븐, 리븐. 루시안. 블랭. 아씨, 아씨. 급했다. 오케이, 펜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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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됐다, 어디야, 뭐야, 뭐야, 뭐야.
죽는다고! 아, 저기.
싸워?
펜타킬. 오, 이겼다, 씨. 아.
아, 깔끔했다.
개, 개 열심히 했네. 힘들었다.
Stone and feather, move outside your head.